진짜.
야. Ji Sang-ryeol은 딱 일회용 게스트. 야, 이거 RPM 좀 올라가는데? 똥이나 굴리면서 살아! 떨지 마라.
파이팅.
방송계를 떠날 때를 놓쳤냐? 그래, 놓쳤다.
아니, 싸우시면 안 되고.
분리수거도 안 될 일회용 주둥이.
나 웬만해서 갑상선 안 올리려고 했는데 답답해 죽겠네. 간이 딱딱해지잖아.
너무 무서워요.
노제비를 안 불러주는 방구석연예인.
악플을 이렇게 신경 쓰는 편이 아니에요, 사실은.
굳이 종민이가 저기는 썩은 자리거든요. 너도 프로그램 줄여. 어디 너가 큐카를
그때 얘기할까? 아니요. 너도 기분 나쁘면 너도 말 놔.
저 이제 안 물어볼래요.
흰 잡아.
어차피 전 내 입이 없어.
아니, 여기 이렇게 됐다고.
어? 뭐야 이거?
뭐야? 자꾸 아니 내려온대잖아.
뭐 하는 거예요? 이건 뭐 사랑 같은데.
응?
왜 관심?